아, 진짜 이 양반 요리 좀 하네 이런 얘기 듣고 싶으면은 이런 거 한 번씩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내가 하고 내가 놀랍다. 존경합니다 여러분, 아하부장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요리라고 뽑혔습니다. 나시고랭. 저는 당연히 한국의 김치볶음밥을 두고 그런 논쟁을 한다는 걸 이해할 수 없습니다. 하지만 만들어 봐야겠죠? 있는 재료로만 가지고 간단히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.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.
자, 재료 소개를 먼저 아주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. 먼저 주의하셔야 될 점은 이거는 오리지널은 아닙니다. 제가 동남아에 있을 때 굉장히 많이 먹었었는데 저는 볶음밥이나 볶음면 뭐 그런 거에 미쳐있는 사람이 있는 거 잘 알고 계시겠지만 한국에 있는 재료만 가지고 그것도 바로 그냥 앞에 있는 동네 마트에 가서도 충분히 살 수 있는 재료만 가지고 만들겠습니다. 맛은 거의 싱크로율이 90% 이상 나오게끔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일단은 삼발소스 뭐 이런 것도 있고 특히나 그 이름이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그 shrimp paste, 그러니까 우리가 말을 듣기로는 새우 갈아 놓은 페이스트인데 우리가 그냥 생각할 때는 되게 좋아 보이잖아. 오, 새우를 갈아 놓은 페이스트 되게 맛있겠다. 여러분 그 냄새도 못 맡아요. 그 정도로 그냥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런 느낌과 상상과는 꽤 다르다. 인도네시아나 말레이시아 이런 데 말고도 동남아 쪽은 다 그런 거 많이 먹거든요. 거의 대동소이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준비한 거는 부추 쫑쫑쫑쫑 썰었어요. 부추 쫑쫑쫑쫑 썰었더니 그램으로 달았더니 8g 나왔어요. 한 10g 넣으시면 되고 적당히 좀 넣으시면 돼요. 그리고 대파도 그냥 향 때문에 10g, 숙주 50g입니다. 숙주를 넣어주면은 볶음밥이 확 살아날 거예요. 돼지고기 그냥 다짐육 아무거나. 돼지고기야 너 왜 이렇게 비싸니? 다짐육 주제. 국내산 후지. 누가 잘못한 건지 모르겠지만 돼지고기 값이 미쳤다. 뭐 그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. 새우 맛에 영향을 주지 않으니까 있으면은 좋아하는 만큼 많이 넣으면 좋죠. 그리고 밥 250g입니다. 저는 밥을 한 공기를 250g은 줘야 된다고 보는 사람이라서 실제로 저의 식당에서도 280g 이렇게 주거든. 차라리 남겨 이런 느낌이죠. 자, 바로 해보겠습니다. 재료는 중요하잖아요. 그리고 한 가지 말씀드려야 될 게 있다. 궁합이라는 거, 새우, 돼지고기, 부추는 궁합이에요. 얘네 세 개는 그냥 같이 손으로 비벼가지고 근데 맛소금만 슬슬 넣고 구워도 맛있어. 얘네는 완벽한 궁합입니다. 맛으로 봤을 때 뭐 영양학적 뭐 이런 건 몰라. 내가 어떻게 하라 그런 거야. 자, 첫 번째로 중요한 거 말씀드리겠습니다. 당연히 식용유지 뭐. 볶음밥은 식용유가 솔직히 많이 들어가야지 맛있어요. 그래서 한 1테이블 하고 반, 1.5 tablespoon 넣겠습니다. 어쩌면 여러분들이 하시는 볶음밥이 사 먹는 거랑 좀 다르다? 라고 느낄 때는 식용유에 너무 관대하지 못해서 그래요. 식용유는 당연히 뭘 볶거나 하는데 필수 재료이기 때문에 맛을 아예 왔다 갔다 좌우를 한다 정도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지금 중요한 건 원래는 계란이에요. 계란을 넣는 타이밍. 근데 저는 요번엔 처음부터 계란을 익혀갖고 하지 않고 그냥 바로 고기 먼저 넣는데, 고기도 심지어 센 불에서 막 빡빡 그런 게 아니고 불 기름튀기 하지 마시고 약하게 하세요. 약하게, 약하게 합니다. 고기를 살살 섞으면서 다짐육이니까 웬만하면 안 붙게끔 펼쳐주는 게 좋겠죠. 고기가 조금 익었을 때 첫 번째 밑간을 하겠습니다. 간장이에요. 1티스푼 넣어줍니다. 진간장, 양조간장 상관없습니다. 그리고 자, 마찬가지 똑같은 양의 1티스푼의 설탕을 넣어줍니다. 볶음밥이 단 거 아니야? 절대 그럴 일 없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드세요. 여기서 지금 간장이 향을 내주고 폭향이라 그러죠. 빠우친다 그러는데 약간 그런 느낌을 좀 내주면서 설탕은 약간 캐러멜처럼 같이 녹겠죠.
불에서 이 돼지고기의 간이 일단 어느 정도 이렇게 되는 거, 이게 진짜 중요합니다. 그리고 여기서 이거는 옵션. 후추는 좋아하시면 넣으시는 거예요. 후추는 나중에 넣지 않을 거예요. 그냥 좋아하시면 후추 좀 넣으시고, 여기에다가 1대1의 간으로 돼지고기를 볶는다는 것 자체가 향이랑 맛에 완벽한 차이를 주니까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게 완전 포인트예요. 자, 고기가 다 익었어요. 금방 익어요. 적당히 보고 빨간 핏기 없으면은 그냥 끝내셔도 됩니다. 그리고 여기서 우리는 숙주를 아삭아삭하게 살리지 않을 거예요. 숙주를 먼저 넣어줍니다. 숙주는 없으면 빼도 되는데 안 먹어봤으면 한번 넣어보세요. 진짜로 달라. 완전 달라. 새우까지 넣어줍니다. 뭐 막 미친듯이 막 볶고 젓고 막 이렇게 안 해도 돼. 그냥 냅둬도 돼. 약불이잖아. 자, 약불. 새우를 익혀줍니다. 새우. 새우는 미리 따로 데쳐서 여기다 넣어주면 맛에 영향을 제가 크게 주지 않을 거라 그랬잖아요. 그러니까 업장이나 이런 데서 하면 당연히 그렇게 하는 게 맞는 거예요. 그 대신 양을 많이 하죠. 새우 한 번씩 뒤집어줍니다. 달걀. 새우가 거의 익었을 때쯤 달걀 넣어줍니다. 달걀. 달걀 한 개 넣고, 달걀을 막 젓지 마세요. 달걀 이렇게 한번 톡톡 노른자 정도 깨주고 약간 어느 정도 입자가 생기게끔 얘네들이랑 크게 뭉치게 막 비벼가지고 달걀이 아예 없어지거나 이상하게 만들지 마시고 달걀이 크게 뭉치게 이렇게 한 번씩 이런 식으로 저어준다? 이런 느낌으로 얘네들한테 그냥 코팅 정도만 되는 거죠. 그리고 지금 넣어주는 건 밥 넣어줍니다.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게 별거 아니지만 이런 과정들이 되게 중요해요. 그 맛이랑 결과물의 그 차이를 엄청나게 다르게 만들어주거든요. 밥 넣었으면 이제 간해야죠. 간은 뭘 할까요? 아까 간장으로 첫 번째 간을 했잖아요, 고기에. 두 번째는 동남아나 이런 데의 향기를 느끼려면은 무조건 액젓입니다. 액젓. 까나리 액젓 사용하시면 돼요. 멸치 액젓은 저는 별로 선호하지 않는 편이라서 멸치 액젓은 아니었으면 좋겠다. 까나리 1티스푼 밥 있는 데다 골고루 뿌려줍니다. 그 다음에 중요한 재료, 매콤한 맛을 약간 내줘야 돼요. 매콤한 맛. 자, 이건 잘 들으셔야 돼요. 저는 스리라차, 이거는 여러분들 집에 요리하시는 분들은 하나씩 요새는 많이 갖고 계실 거예요. 저는 이걸 좋아하니까 스리라차 1테이블스푼 넣을 건데 좀 매울 거예요. 이 스리라차 향기도 엄청 강할 거고. 그래서 겁나면 2분의 1 tablespoon만 넣어라. 저어줍니다. 여기서 끝이냐 이게? 절대 아니죠. 일단 약한 불에서 먼저 볶아줍니다. 재료가 잘 섞이게끔. 밥이 꼬들꼬들꼬들 고슬고슬 해가지고 뭐 어쩌고저쩌고 뭐 밥알이 다 하나하나가 다 코팅이 돼서 벗기고 그러려면 기름 잔뜩 넣어야 돼. 그리고 지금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여러분들은 오히려 얘네들 양념이 잘 섞이게 하는 게 중요해요. 잘 섞이게 할 때 지금 가장 중요한 거, 여기에다가 뭘 넣어야 되냐? 옵션은 두 가지입니다. 나는 좀 짭짤하게 먹어. 그러면 여기에 치킨 스톡을 넣으면 돼요. 액상이든 분말이든 상관없습니다. 근데 저는 마법의 백색가루, 미원 1mm 이런 건 재는 게 좀 쉽지 않죠. 4분의 1 티스푼 정도 하겠습니다. 4분의 1 티스푼. 이걸 넣어야만 진정한 동남아의 맛을 느낄 수 있어요. 진짜로 뻥이 아닙니다. 잘 섞어주세요. 아직까지도 약불입니다. 약불. 센 불로 해서 요리 망치실 필요 없어요. 그리고 어차피 들어가는 소스가 저희가 소금으로 볶는 게 아니잖아요. 아, 말은 많은데 스리라차, 간장, 식용유, 액젓 다 지금 액체류예요. 액체류를 볶는 거기 때문에 밥알이 그렇게 날아가지 않아요. 날아가는 밥이 아니야 원래. 원래 요리가 그래. 자, 간 한번 보고. 저는 맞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 진짜 맛있다. 매콤해. 스리라차 웬만하면 1테이블 넣어보세요. 이제 부추, 파. 파는 처음에 파기름 만들어서 파향을 막 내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? 뭐 그건 취향 차이인데 저는 이 뒤에 지금 향기가 여기 가득 묻어주는 게 좋아요. 처음에 들어가는 건 기름을 위한 파야. 그 얘기는 파의 향기가 그렇게 강력하지 않아요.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볶음밥을 볶았을 때 우와 파향이 막 죽여 이런 게 아니고 파향이 죽이려면 지금 넣는 거야. 이제 센 불로 바꿔줍니다. 바꾸고 나서 여기서 막 엄청 볶아대는 게 아니야. 그냥 파하고 부추가 섞이게 잘.
바로 꺼줍니다. 말 그대로 섞이게만 해주시면 되는 거고, 담을 때는 뭐 예쁘게 담고 싶다 그러시면은 새우를 먼저 당연히 바닥에 깔아줘야 돼요. 이런 거에다 위에서 블링 블링 떠 있어야 그나마 오 좀 뭐 새우 넣네 이렇게 티를 낼 수 있잖아. 생색 맛도 중요하지만 생색 내는 것도 중요하니까. 자, 저는 담아서 맛이 어떤지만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완성을 시켰고 그냥 이렇게 담았습니다. 동남아 느낌을 물씬 풍기려면은 이런 오이, 그리고 괜히 이런 뭐 부추, 그리고 레몬이 아니고 라임 정도 넣어줘야 되는데 라임이 없으면 레몬이라도 꼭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요. 왜냐면 제가 지금 먹으면서 비교를 해드릴게요. 요거 같은 경우는 쓸데없는 거 갖다 버려.
Bye.
오이는 중간중간 주워 먹기가 좋아요. 그리고 더 매콤한 맛을 원하시면은 베트남 고추 같은 거를 볶을 때 같이 볶으면은 진짜 매콤하니 맛있거든요. 그리고 고추 식초 같은 거 좀 타서 먹는 것도 좋고. 근데 오늘은 그냥 이 맛만 즐기려고 한 거니까 그거는 제가 다음에 또 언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새우를 먹으면 당연히 맛있으니까 반칙이고, 밥을 위주로 해서 일단은 까서 숙주가 들어가는 게 이게 진짜 맛있어요. 와. 혓바닥도 아니고 앞니빨 끝에 붙을 때부터 맛있어. 진짜로 맛있어. 지금 뒷맛이 이렇게 매운맛도 올라오고 간 자체가 너무 맛있어. 그리고 모르겠어요. 향도 그렇고 너무 좋아. 이거는 요새 백화점 같은 데 가면은 태국에서 길거리에서 1,500원 주고 먹는 카오팟 같은 것도 15,000원, 18,000원 팔던데 왜 그런지 이유는 모르겠지만 이 정도 맛이라도 좀 만들어줘라. 솔직히 말해서 비싼 건 괜찮아. 나도 추억을 느끼고 싶으니까. 근데 비싼 게 문제가 아니고 맛이 없어. 난 동남아식 볶음밥을 원했어. 동남아식 볶음밥을 달라고. 그 돈을 받을 거면. 자, 레몬만 하나 더. 레몬을 좀 짜서 이 레몬의 이 청량감 같은 거 있잖아요. 산미하고 이게 되게 또 식욕을 돋궈주거든요. 저는 이거는 꼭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다. 이렇게 볶음밥도 만들고 레몬이나 라임 같은 거를 이렇게 좀 뿌려서 뭐 이런 식으로 먹으면 훨씬 맛있죠. 자, 한 입 먹어요. 요새 유튜브에서 이런 거 지원한다던데 먹어 빨리. 레몬 뿌리니까 새콤해지는 게 아니고 레몬의 그 기분 좋은 그 향기하고 그게 음식을 진짜 업그레이드를 해주고 안에 들어가는 돼지고기가 또 너무 맛있어요.
Upgrade complete.
아, 진짜 이 양반 요리 좀 하네 이런 얘기 듣고 싶으면은 이런 거 한 번씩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내가 하고 내가 놀랍다.
자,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. 갑니다. 진짜 맛있어요. 해봐. 꼭 해. 명령이야.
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이 순간 천안 두정동 더 벙커에 오시면은 아하부장 얼굴을 확인하시고 소주 한잔 할 수 있습니다. 물론 제 얼굴을 보면서 소주를 드시면 토할 수 있다는 부작용이 있습니다. 그래도 한 번씩 놀러오세요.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갑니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